있어?
네.
지은이, 지은이한테 주사 맞은 적 없어.
여기까지만 말한다.
<laughs> 나 지은이한테 힐 받은 적 없어.
여기까지만 말할게.
난 제가 어디 있는지 몰랐어.
나 하루 종일 뒤에서 레킹볼하고 윈스턴하고 놀고 있었어.
난 하루 종일 김민수랑 놀고 있었다.
아, 저 형 잡고 싶어가지고.
여기 한 두 명 뛴다는 거지? 오케이.
야, 무조건 뛰어, 쟤네. 그냥.
아, 그럼 맥크리 넣어놓을까요? 혹시 모르니까.
리퍼해, 그냥 리퍼.
오케이. 아, 근데 나 리퍼를 한 시간도 안 해봤어, 경쟁에서.
아, 리퍼로 성아 그냥 우리 힐러 옆에 숨어 있다가 원숭이 뛰면 원숭이 존나 패 그냥.
아, 감정이입 돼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야, 원숭이만 잡잖아? 그러면 진짜 너 일 인분 이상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남자 한번 죽여서 만족한다.
아나였어?
아,
어.
아니, 윈스턴보다 띵킹볼을 너무 와, 스트레스 같아.
쟤 진짜 변태 같아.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아, 정신 차리자 이제.
아니면 그거에 솜브라
아,
일단
해킹하면 되잖아.
나 저거
일단 이거 해보고 아, 진짜 아니다 하면 손보라 들고.
저 어디까지 가? 야, 저 어디까지 가?
시간
어디까지 가?
암찌가 경쟁에서 딜러 몇 시간 안 해봤구나.
가보자.
예. 여기서 근데 왔던 것 같다.
원숭이 원숭이. 레킹볼.
치유의 물결 가동.
어이구.
윈스턴.
리퍼 땄다, 리퍼 땄다.
까고. 나이스.
윈스턴 내려갔어요.
오케이.
상대 위도 변전, 상대 변전이 위도.
이거 둘 중에 한 명 못 뛴다. 이거 원숭이 보자. 이 층 이 층 이 층 원숭이 보자. 원숭이 본다. 원숭이 본다 했다.
윈스턴 필.
나이스.
공격력 증폭.
앞에 먹자. 이거 먹자 먹자. 이거 왼쪽 왼쪽 방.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왼쪽 위도.
아, 죽을 것 같아.
에메랄드 방. 어, 형, 저 뒤에 있어요. 이거 위도 위도 내가 쏠게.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저 라인 나왔다, 라인 나왔다, 라인 나왔다. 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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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자.
겐지도 나왔어.
은아, 이렇게 막기 쉬운데 이거.
제가 함께합니다.
뭐야!
그리고 호구 어딨어? 나 살려줘.
치유의 물결 가동.
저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일하는 중.
야, 걸렸어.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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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자리야 자방, 자주방 다 빠졌네? 어, 뭐야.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살렸어 살렸어
아, 주방 들어갔네?
지원이 필요합니다.
쟤네 힐 밴 잘 들어갔는데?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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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잠깐 날갈. 좋아, 이제 해도 돼. 형 그쪽 안 보여요. 왼쪽으로.
위도 어디지?
이거
우린 호흡이 잘 맞는군요.
갔다 와라 해. 가자. 앞으로 좀 당기자. 땡겨 땡겨. 더 땡겨. 더 더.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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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증폭.
아니, 몇 필은 아니고 반피. 한, 지금 필 만드는 중.
메르시 잡아 잡아.
오케이, 필, 필, 필.
나이스.
감사합니다.
쉽다.
아, 호박이 우리 편으로 온 거야?
이번엔 저기 걸렸네. 올해 형준이 형이 오버밸런스라니까 이거?
김종의 수호자야?
야, 힐 힐러가 얼마나 영향력이 있다고.
한조 나왔어요.
여기 너무
안 할까, 안 할까, 안 할까, 안 할까.
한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
나이스!
하나 살렸어.
나이스.
밀어붙여요.
나이스, 한조님.
오, 독장이 오른쪽에 오른쪽에 뭐가 많다.
야, 차리.
나이스.
연결을 유지합니다.
봐주고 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Heal ban nice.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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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야야. 자, 막았어.
나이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우와. <laughs>
치유의 물결 가동.
잘한다.
나이스.
나이스. 다음, 다음 맵은 내가 정한다.
<laughs> 아개기!
이거 차라리 먼지를 <laughs> 먼지를 딜러 놓고 내가 저게 힐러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강화 중.
그런가? 니랑 나랑 같이 있어야 되나?
아, 차라리 먼지랑 건재님 딜러랑 비슷하지 않을까?
간다, 리퍼. 아, 근데 건준이 에임 좋던데?
그런가?
애들 화물
공격력을
그러면
온다.
올려드리죠.
오, 나 걸렸어, 나 걸렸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오오오.
또, 또 걸렸어.
제가 함께합니다.
라인 잔다.
안돼 안돼 안돼.
아, 살려줘.
여기 라인.
메르시, 메르시 개피. 아이고, 묶였네.
균형의 승리를 향하여. 공격력.
우리 큐형만 살려, 큐형만 살려, 큐형만 살려.
형부터 지은아 지은아 누구한테 붙어있냐?
나 여기 있다. 야, 발키리야, 발키리야.
라인 개, 라인, 아이고, 나이스.
오케이.
라인 방벽 깨는 중? 어, 좋네, 아빠.
공격력을
왜 죽었어?
계속 붙어있어요.
<laughs> 머리 총알 박혔네.
라인 heal ban.
앞에 앞에 라, 나이스.
Nice. 라인 힐 밴 풀렸어요? 살렸다.
위중에 있다.
뭐야, 뽕 잘못 들어간
잡았어
안 할거,
것 같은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안 할거, 안 할거.
뽕 맥크리한테 들어갔어.
야, 큐형만 큐형만 붙어있어. 이거 앞에 다 부신다. 맥크리 한대 맥크리 한대요 맥크리 한대요 맥크리 한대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나이스 컷.
어, 민수 형 한 번 더 욕해보면 안 돼요?
제가 곁에 있어요.
궁 나오는데.
엉덩이, 엉덩이 흔들, 엉덩이 흔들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욕. <laughs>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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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호자다. 저게 호자다. 야, 나 걸렸어, 나 걸렸어.
곧 치유해드리겠습니다.
아,
써 써. 야, 야.
야,
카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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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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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해.
야, 나이스.
나이스!
대박, 나 잘못.
나 잡았다!
맵은 네가 정한다.
개웃기네.
안 돼!
<laughs>
의사가 필요한가요?
간다. 다음 맵, 다음 맵은 내, 다음 맵은 내 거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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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그래 다음 맵은 네 거다.
아개기!
야 지은아,
예.
아, 다행이다.
누가 문다는 거야?
아나가 이렇게 중요한 거 알았지 이제?
<laughs>
누가 문다는 거야?
<laughs>
아니, 억울하네, 진짜, 저기.
누가
나 아까는 레킹볼이 윈스턴이었다고.
태우고 세대 때리면 되잖아.
상대적인 거지.
아니.
상대적인 거지.
어. <laughs>
레킹 고르는 거 딱 브레이크 걸고 윈스턴 잡뺨 무뺨 머리 콩 끝.
아니 근데 리장 타워 하다가 물 먹다가 말하면서 물 먹다가 사레 들려가지고 돼질 뻔했네 진짜로.
아니.
아니 또 허파 한쪽에 허파 한쪽에 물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아, 형, 형은 진짜 위험해.
까비.
뭐하지?
아, 손지은 안아보다가 갑자기 사레 들려버렸어.
뭐 할까? 아니, 진짜 아까는 좀 억울해.
이게
억울해. 아까 레킹볼이 윈스턴이었다고 심지어 참남자랑 악몽형.
야 방금도 똑같았잖아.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립니다.
그래.
정말 고마워.
내가 직접 나서겠다. 조사해보면 당신 눈을 치료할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친절하기도 하지. 하지만 난 지금도 괜찮아.
번지 딜러를 데리고 형이 힐러를 하는 거야.
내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그렇게 해야 돼.
증가.
그럼 나는
이건 단판 나를 빼고 그 기다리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 넣으면 될 것 같다. 그 지은이랑 좀 맞는 사람 있지 않을까?
이거 안 보여.
제가
애들
어,
왔어요.
어딨어?
누구?
화물 밀고 가는 중.
호박형?
제- 이건 뭐지?
호그랑 자리야야.
아니 좀 그 오 대 육으로 하든가 해도 될 것 같아.
나이스. 잘 끌었.
핀다.
어우, 솔저 아파, 이제.
후방 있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야, 나 힐 밴 있다. 끌어라. 끌리든가. 야, 미안.
후방 없다.
제가 함께합니다.
얘네 주방 빠졌어요.
여기 앞에 힐 밴.
의사가 필요한가요?
호그 힐 밴, 호그 힐 밴, 호그 힐 밴.
호그 힐 밴, 호그 힐 밴, 호그 힐 밴.
호그필, 호그필, 호그필,
아, 까비.
증.
호그필이라고.
짤, 짤, 호그 짤, 호그 짤.
자, 이제 큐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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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형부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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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좋아. 이거 할만한데, 할만한데? 아, 조금 힘들다, 힘들다, 힘들다.
제가
이제 힘들다.
쟁을 있다.
감지, 감지.
직접 나서
뭐야?
야, 너 이 층으로 올라가라. 계단으로.
어, 끌렸어.
강화
계단으로 올라가.
반가워요.
상대 솔맥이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잘못했다, 아까.
야,
화물이 다시 움직여요.
가자, 가자. 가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부활 턴, 부활, 부활, 부활 쿨, 부활 쿨.
의사가 필요한가요?
호그 그랩 빠졌어요.
오, 여기 큐형 살려야 돼. 큐형 살려야 돼.
나 형 살리.
큐형.
아, 필요 없구나.
나 말고, 나 말고, 큐형, 큐형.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호그 그랩 쓰겠다, 또.
오, 쉣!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저런.
이제 궁이 덕창이 있고.
어우. 석양 나옴. 호그 어디까지 와? 호그 어디까지 와?
존나 아파.
호그 잡을 수 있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호그 개핀데?
공격력 증.
나이스, 좋아.
야, 헐, 이렇게
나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공격파, 공격파.
야, 덕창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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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살리지 말고 이거 살려.
힐 줘, 힐 줘, 힐 줘.
야, 야, 형 앞으로 가도 돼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덕창아, 이거 궁. 야, 이거 주방, 주방, 야, 너무 멀리 보냈다.
야, 자, 야,
나도 힐.
제가 왔어요.
솔저 궁.
영웅
나이스.
되었다잉.
일어나세요. 강화 중.
나 왼쪽으로 동거
제가 돌봐드리죠.
솔저 뽕석양, 뽕석양.
없어, 없어. 나이스.
못 오게 밀게, 못 오게 밀게.
형 살려, 형 살려. 힐 밴.
맥크리필, 맥크리필, 맥크리필.
따이.
필이야, 곧.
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 나이스.
요.
나이스.
다음에 다음 맵은 왕의 길인가요?
나겠지? 아, 날 수밖에 없어, 이건.
예.
어, 나왔다.
나이스.
이거, 딱 텀이 유혹 잘해가지고.
나 엉덩이 존나 흔들었어.
어, 그니까.
뭐야, 구멍부, 구멍부 뭐야?
아.
어, 힐법인데? 힐법.
어, 오른쪽 메르시 보이는 거 안 보이나? 히히.